골프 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그 끔찍한 좌절감, 바로 out of bounds, OB에 대한 공포 말이죠. 티잉 그라운드에 서서 드라이버만 잡으면 심장이 막 뛰고 온몸에 뻣뻣하게 굳어버리는 그 느낌. 이게 바로 OB 공포증인데요. 오늘 이 공포의 진짜 원인을 파헤치고 완전히 새로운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그 순간이에요. 머릿속은 그냥 하얘지고 아, 제발 똑바로만 가라 하는 압박감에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가죠. 근데 이게 그냥 마음 문제, 멘탈 문제라고만 생각하셨죠? 사실은요, 이 공포가 우리 몸의 물리적인 반응까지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이 OB 공포의 진짜 정체가 뭔지부터 파헤쳐 보고요. 자이로 에이밍이라는 아주 특별한 해결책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과학적인 원리부터 바로 따라할 수 있는 3단계 실전 방법, 또 몸으로 익히는 드릴까지, 원인 분석부터 해결책까지 오늘 한 번에 싹 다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볼까요? 오비에 대한 두려움은요, 단순한 멘탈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뇌가 위험하다 하고 느끼는 순간 투쟁 도피 반응이라는 게 딱 켜지거든요. 이게 바로 근육을 뻣뻣하게 만들고 스윙 리듬을 다 깨버리는 주범인 거죠. 그러니까 심리적인 압박이 물리적인 스윙 실수를 만들고 그 나쁜 결과가 다시 심리적인 압박을 키우는 이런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숫자를 보세요. 이게 바로 재앙의 시작입니다. 임팩트 때 클럽 페이스가 와, 진짜 딱 1도, 2도만 틀어줘도 공은 저기 30m, 40m 밖으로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정말 눈곱만큼의 차이잖아요? 근데 대체 이 작은 오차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거의 모든 미스샷의 근본 원인은 딱 하나, 바로 이겁니다. 우리 스윙의 중심축, 즉 척추각이 무너지는 거예요. 몸의 기둥이 흔들리는데 어떻게 저 클럽 페이스의 미세한 각도를 컨트롤 하겠어요? 당연한 결과죠. 아니, 그럼 이 고질적인 축 붕괴를 대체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해답은 정말 의외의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최첨단 비디오 게임 컨트롤러 기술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자이로 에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자이로 에이밍. 말이 좀 어렵죠? 핵심은 간단해요. 우리 몸을 하나의 자이로스코프, 그러니까 팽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동적 안정성인데요. 이게 뭐냐면 가만히 멈춰 있을 때가 아니라 오히려 팽이가 쌩쌩 돌 때처럼 빠르게 회전할 때 더 단단하게 축을 지키는 바로 그 원리를 쓰는 겁니다. 이 비교를 보시면 아 하실 거예요. 팽이가 빨리 돌수록 안 쓰러지고 똑바로 서 있잖아요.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척추라는 축을 중심으로 빠르고 자신감 있게 회전할 때 가장 안정적으로 방향을 잡게 되는 거죠.
오히려 살살 조심스럽게 치려고 했던 게 축을 더 무너뜨리는 원인이었던 거예요. 신기하죠? 이걸 게임에 비유하면 이해가 더 쉬워요. 우리 몸의 큰 근육, 그러니까 몸통 회전은 게임패드의 조이스틱 같은 거예요. 스윙의 큰 힘과 방향을 정해주죠. 그리고 손이나 손목 같은 작은 근육들은요, 이건 자이로 센서처럼 아주 미세한 조정을 담당하는 거고요. OB는 언제 나느냐? 바로 이 역할이 뒤바뀔 때 나는 겁니다. 손으로 막 힘을 쓰려고 하거나 몸통으로 방향을 미세하게 맞추려고 할 때요. 자, 그럼 이 자이로 에이밍이 도대체 왜 효과가 있는지 그 과학적인 원리를 좀 더 깊게 들여다볼게요. 그리고 이참에 골프계의 아주 오래된 미신, 머리 고정하세요! 이 말이 왜 틀렸는지 제가 확실하게 깨부셔 드리겠습니다. 물리학적으로 보면 사실 아주 간단해요. 각운동량 보존의 법칙이라는 건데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그냥 한번 돌기 시작한 팽이는 누가 툭 치지 않는 한 계속 안정적으로 돈다. 이 뜻이에요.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죠? 문제는 뭐냐? 골퍼 스스로가 그 툭 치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옆으로 밀린다거나 상체를 벌떡 일으킨다거나 이런 잘못된 움직임으로 안정적인 회전을 스스로 망가뜨리고 있는 거죠. 바로 이 조언이 문제입니다. 머리 고정하세요. 아마 골프 배우면서 이 말 안 들어보신 분 없을 거예요. 근데 이 말이 얼마나 위험한 오해인지 다음 화면에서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왼쪽처럼 머리를 그냥 공간의 한 점에 딱 박아두려고 하는 생각. 이게 모든 문제의 시작이에요. 목에 힘이 잔뜩 들어가고 어깨 회전은 막히고. 진짜 고정해야 할 곳은 머리가 아니라 바로 오른쪽 그림처럼 회전의 중심축이 되는 흉추, 그러니까 등 윗부분입니다. 축만 잘 지키면 머리는 그 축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살짝 움직이는 게 맞는 거예요. 핵심은 머리가 아니라 흉추. 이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어요. 왜 그래야 하는지는 이제 아시겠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봐야죠. 지금부터 당장 필드에 나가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명확하고 간단한 3단계 실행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이로 에이밍 프로토콜은 딱 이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셋업에서 내 몸의 축을 정확히 맞추고, 둘째, 백스윙에서 회전 에너지를 꽉 채워주고, 마지막으로 다운스윙에서 그 에너지를 남김없이 폭발시키는 거죠. 자, 한 단계씩 자세히 뜯어볼까요?
첫 단계는 calibration, 우리말로 하면 0점 조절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공 옆에 딱 서면 우리 눈이 착시를 일으켜서 실제보다 오른쪽을 보게 되거든요. 이걸 이겨내야 돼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 앞에 한 30cm, 50cm 정도 지점에 나뭇잎이든 뭐든 중간 타겟을 하나 정하세요. 그리고 거기에 클럽 페이스를 먼저 딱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일단 정렬이 끝났으면 절대, 절대 저 멀리 있는 타겟을 다시 쳐다보지 마세요. 그냥 내 정렬을 믿는 겁니다. 자, 이제 백스윙입니다. 백스윙은 팔로 클럽을 들어올리는 게 아니에요. 척추축을 중심으로 내 몸을 스프링처럼 꼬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왼쪽 어깨는 평평하게 도는 게 아니라 아래로 툭 떨어져야 하고요. 오른쪽 엉덩이는 옆으로 쓱 밀리는 게 아니라 뒤로 휙 빠지면서 돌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스웨이 없이 축을 탁 지키면서 힘을 꽉 모으는 비결이에요. 자, 이제 모아놓은 에너지를 터뜨릴 시간입니다. 다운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딱 하나, 바로 순서입니다. 하체가 먼저 스타트를 끊어야 돼요. 그리고 상체와 머리는 공 뒤에 남아 있어야 하고요. 만약에 상체가 먼저 확 덤벼든다? 그럼 축이 무너지면서 세상에서 제일 끔찍한 슬라이스가 나는 거죠. 몸통이 회전을 이끌어주면 클럽은 그냥 원심력에 의해서 저절로 휘둘러지게 놔두는 겁니다. 이론을 아는 거랑 내 몸이 그걸 느끼는 건 완전히 다른 얘기죠. 이제부터 이 안정적인 회전 스윙의 느낌을 여러분의 몸에 그냥 도장처럼 쾅 하고 찍어줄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드릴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드릴은요, 하체에 쓸데없는 움직임을 그냥 원천 봉쇄해버리는 최고의 연습법이에요. 무릎을 꿇고 스윙을 하면 옆으로 밀리고 싶어도 밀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척추축을 중심으로 깨끗하게 회전하지 않으면 아예 공을 칠 수가 없게 돼요. 혹시 스웨이나 배치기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이 드릴 한 번만 해보시면 아, 이게 회전축이구나 하고 바로 느낌이 올 겁니다. 이 드릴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스윙을 한 번만 할 때는 축이 무너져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걸 멈추지 않고 연속으로 휘두르려면 우리 몸이 본능적으로 가장 안정적인 중심축을 찾아내게 돼 있어요. 팽이가 계속 돌수록 더 안정되는 그 원리를 내 몸으로 직접 체험하는 거죠. 입으로 붕, 붕 소리를 내면서 리듬을 타보세요. 훨씬 효과가 좋을 거예요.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길게 이야기한 이 모든 내용은요, 결국 딱 한 가지를 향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몸을 실수나 저지르는 문제덩어리가 아니라 아주 정밀한 나침반 같은 도구로 다시 보자는 겁니다.
이 표가 오늘 내용의 총정리입니다. 상체가 덤벼서 나는 슬라이스는 하체가 먼저 돌면 해결되고요. 손목을 써서 나는 훅은 몸통 회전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주면 됩니다. 주준이 자꾸 빗나간다고요? 중간 타겟으로 0점 조절하면 되고요. 일어서면서 나는 top ball 뒷땅은 안정적인 척추측 회전으로 잡는 거죠. 보세요. 모든 문제의 해답이 결국 안정적인 축 회전이라는 하나의 원리로 모이죠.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OB 공포를 이기는 힘은 클럽이나 스윙 기술 같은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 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척추는 단단한 축이고요. 여러분의 스윙은 그 축을 중심으로 도는 아주 강력한 팽이입니다. 결과가 어떨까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여러분의 회전을 믿어보세요.
다음 라운드에 나가셨을 때 여러분의 축은 과연 어디를 가리키게 될까요? 저 멀리 오비 말뚝이 아니라 페어웨이 한가운데를 향해서 흔들림 없이 돌아가는 여러분의 멋진 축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